오늘은 11월 주일인데 어제 요즘 이제 일을 멈추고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하체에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에 가면 이제 자전거를 타고 파크 골프를 하고 오후에 옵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하였습니다. 내가 이 땅을 떠나기 전까지 나에게 맞는 일을 주십시오. 오늘 그래서 일찍 자고 이제 2시 반에, 새벽 2시 반에 눈을 떴는데, 많이 잤죠. 뭐 일찍 자고 2시 반에 일어났어도. 그래서 하나님께 나는 기도가 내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나에 맞는 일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사는데 지금은 이제 좀 쉬고 이력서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 하나님이 주실 일을 기다리고 있죠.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아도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한즉 우리 혀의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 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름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얼마 전 결혼식 축가 시간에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라는 곡을 들었습니다. 잘 아시지요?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로 시작하는 노랫말입니다. 본래 이 노래의 원곡은 롤프 러블랜드와 피오눌라 쉐리 이렇게 두 명에 이루어진 시크릿 가든의 1집인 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는 2000년 한경애 씨가 가사를 붙이고 김동규 씨가 편곡해서 만들었습니다. 원곡의 제목을 보면 봄 노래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인 가을 노래로 자리를 잡았으니 재미있었습니다. 적어도 이 노래에서는 봄 속에 가을이 있고 가을 속에 봄이 있다 하겠습니다. 유명한 아우구스티누스는 본격적인 시간론을 처음으로 전개한 신학자인데 과거는 기억이요 현재는 직관이며 미래를 기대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의식 속에서는 나누어졌다가 다시 하나로 합치곤 합치고 합쳤다가 다시 나누어집니다. 우리는 한 해를 계절의 변화에 따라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순서로 인식합니다. 만 의식 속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가을이지만 봄의 일을 떠올리며 미소 짓습니다. 물리학적으로 지나간 봄은 이미 과거가 되었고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이지만 여전히 그날의 아름다운 장면이 미소를 선물하니 이런 의미에서 봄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너무 바빠 단풍 구경도 제대로 못하는 분이라면 눈을 지그시 감고 작년 아니 재작년 가을의 단풍이라고 떠올려 봅시다. 그때 함께했던 소중한 사람들의 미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 단풍이 바로 옆에 있는 듯 느껴지고 소중한 일들의 미소가 생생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는 과거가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오가며 풍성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과거로 눈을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태어난 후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 평원에서 블레셋과 전쟁에서 승리한 후 비석을 세우고 에벤에셀이라고 부른 것처럼 해야 합니다. 에벤에셀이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뜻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상황이 어려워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현재도 살아갈 만한 아름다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동시에 성도는 미래로 고개를 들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미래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미리 준비하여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은 모리아 산에서 하나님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으로 인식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미래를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일생을 살면서 모든 조건이 완벽하고 몸은 완벽하게 건강하고 마음도 완벽하게 평안할 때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재의 여러 가지 아쉬움과 부족함을 과거와 미래를 통해 채우며 사는 그것은 어떨까요? 여유가 없고 몹시 바쁘다면 며칠 전 여유 속에서 차 한잔 하던 때를 떠올리고 다가올 미래와 축복을 꿈꾼다면 현재의 아쉬움을 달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과거에 대한 기억과 미래에 대한 기대를 선물로 주신 이유가 아닐까요? 10월의 어느 멋진 날이라는 곡을 11월에도 들어도 여전히 좋은 이유가 바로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또 이제 주일을 맞이하게 하여 11월의 주일을 맞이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항상 이렇게 저에게 건강을 주시고 미래를 향하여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coughs> 항상 이웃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제 옆에 오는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항상 예배 성경에 있는 사도신경 모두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사도신경을 인정하고 마음에서 믿어주면 구원입니다. 이것을 모두 알게 하여 주셔서 모두 다시 천국에서 함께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가 항상 전쟁과 기근과 여러 가지 모습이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여 주셔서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휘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또 전쟁이 속히 끝나고 모든 이 세계 민족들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사는 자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뻗쳐 주시옵소서. 미래에 남은 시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날 주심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